0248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유성티엔에스입니다. 유성티엔에스, 은 동사는 화물운송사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1977년 설립되었으며 1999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포스코, 현대제철 등 국내 주요 철강업체와 다년간 물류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화학제품, 롯데케미칼, 곡물, 팜스코, 선진 등 다양한 품목들로 영역을 확대해 가고 있음. 유통부문에서는 휴게소 3개소, 주유소 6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매출 비중은 물류사업 31.8%, 유통사업 42.2% 등으로 이루어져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공로운송, 하역, 철도운송, 포워딩, 컨설팅, 용역 등 물류 전반에 걸친 활동을 수행하는 철강재 전문 종합물류기업임. 대시 전남 광양 파스코 광양제철소 단지 내에 소재한 공장에서 강관, C형강 제조 및 강판 가공, 판매하며 현대제철 등 국내 제강사로부터 철근 및 형강류를 공급받아 유통 판매함. 대시 포스코를 비롯해 동부제철, 현대제철 등 국내 다수의 철강사 물류운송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철강재 철도운송 분야에서는 국내 1위를 차지하고 있음. 재무 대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른 휴게소 이용객 증가, 철강 유통 부문의 양호한 성장에도 철강재 운송 부문의 물동량 부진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소폭 축소 대시 지급 수수료 등의 판관비 증가에도 원가구조 개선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지분법이익 감소 등에도 법인세 수익 발생으로 순이익률 역시 상승 대시 주요 거래처인 포스코의 포항제철소 정상화로 철강재 물동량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휴게소 부문의 양호한 성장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2023년 7월 26일 기준 장마감 유성 TNS의 시가총액은 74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유성 TNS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018위입니다. 유성 TNS의 상장 주식수는 3705만 1812주입니다. 유성 TNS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유성 TNS의 PER은 0.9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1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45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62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2,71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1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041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17배, 11,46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35번지억 원, 18억 원, 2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564번지억 원, 436억 원, 555억 원입니다. 유성 TNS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5번지 22%이고 유보율은 2197.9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92.36이며 전일 대비해서 44.10-1.67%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00.63이며 전일 대비해서 39.33-4.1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성 TNS의 2023년 7월 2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2,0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065원보다 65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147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